하도록 할게요. 네, 저도 많이 설렙니다. 두근두근. 네, 가볼게요. 자, 우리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팔을 펴주실 거고요. 등 굽지 않게 한번 쭉 펴 올릴게요. 내 키가 커진다고 생각하고 좋아요. 팔 내렸다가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들어 올리실 거예요. 열 개 한번 가볼게요. 준비, go, 에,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좋아요. 이제는 위로 만세. 하나, 둘, 셋, 넷. 어깨가 불편하시면 완전히 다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가는 만큼만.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이번에는 한 구십 도 정도 내려왔다가 그대로 위로 내 어깨 근육을 쥐어짜듯이 위로 뻗어보실 거예요. 열 개 가볼게요. 에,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좋아요. 다시 구십 도 오셔서 이번에는 팔꿈치 앞으로 모아봅니다. Go, eight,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좋아요. 이번에는 엄지 내가 최고야. 그렇죠. 팔 쭉 펴고 엄지를 앞쪽으로 놓을 거예요. 앞에서 뒤로 원을 작게 그려볼게요. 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오른손만 뒤로 보낼게요. 엄지 뒤로 지그재그. 하나, 후, 둘, 후, 셋, 후. 가슴 내려가지 않게 들고, 후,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다시 니은자 만들어주시고 이번에는 어깨 고정하고 팔 손끝만 아래쪽으로 내려주실 거예요. 이때 어깨 안 올라가게 살짝 끌어내리고 해볼게요. 갑니다. Go. 에이, 하나, 에이, 둘, and, 셋, 넷, 다섯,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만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어깨에 조금 불타는 느낌 나시나요? 자, 오른팔 앞쪽으로 보내서 다시 스트레칭 한번 할게요. 팔도 쭉 한번 늘려주시고, 자, 팔꿈치 위로 보내서 좋아요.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자, 왼팔 앞에. 자, 왼팔도 위로 보내서 팔뚝 늘려줍니다. 좋아요. 어깨 으쓱으쓱. 팔도 한번 털어주시고. 자, 우리 발끝을 오른쪽으로 보내서 인어공주처럼 앉아보실 거예요. 자, 그리고 몸통을 오른쪽으로 회전하셔서 내 양손이 수평하거나 살짝 오른손이 앞쪽으로 가도 괜찮아요. 엉덩이랑 다리는 꾹 눌러 놓으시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고 내 몸통으로 조여내듯이 내려갔다가 일어나실 거예요. 자, 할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시면 돼요. 우리 열 개 가볼게요. 갑니다. 준비, 고! 에이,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다섯, 목 너무 꺾이지 않게 길게 늘려볼게요. 일곱, 여덟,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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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laughs> 좋아요. 자, 우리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자, 발끝 반대쪽으로 보내주시고, 자, 인어공주 포즈가 됐나요? 몸통 왼쪽으로 보내주실 거고, 양손 수평하게 혹은 왼손이 조금 더 앞에, 엉덩이랑 발끝 꾹 누르세요. 갑니다. Go. 에이, 하나, 후, 둘, 후, 셋. 쫓아오고 계시죠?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여덟, 일곱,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뻥이에요. 두 개 더. And 하나, and 둘. 좋아요. 일어나셔서 팔 한번 털어주겠습니다. 네, 몸이 조금 데워지고 있나요? 좋습니다. 어, 벌써 힘들어요. 맞아요. <laughs> 자, 우리 이제는 기어가는 자세로 한번 가실 거예요. 자, 두 손 어깨 넓이, 두 무릎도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어깨 밑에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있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자, 그 상태에서 내가 손바닥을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내 등이 쫙 펴지는 느낌을 가져볼게요. 자, 고개가 너무 떨어지지 않게 내 엄지, 엄지를 연결하고 위에 꼭지점을 가상으로 생각하셔서 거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그렇죠. 뒤통수 밀어내시고 그 상태에서 열 발가락을 바닥으로 꾹 눌러보세요. 좋아요. 자, 숨을 마시고 내쉴 때 꼬리뼈를 살짝 말아서 내 허리가 등과 판판해지도록 만들어주시고 우리 이제 힘을 쓰실 거예요. 자, 무릎을 바닥에서 일 센티미터 뗄 건데 뛰면서 이렇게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내 배꼽 위치 한번 확인하고 그대로 올라오겠습니다. 준비, 고! 좋아요. 마시면서 사뿐히 내려왔다가 둘, up, and down, 셋, up, and down. 두 개 다 할 거예요. 넷, up, and down. 마지막 다섯. 좋아요. 자, 여유가 되면은 오른발을 쭉 한번 뻗어볼까요? 왼발도 쭉 뻗어주시고 그대로 엉덩이를 살짝 낮추어서 plank position. 자, 등은 계속 밀어내시고 뒤꿈치 뒤로 밀어내고 정수리 앞으로 밀어냅니다. 자, 오 초만 기다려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좋아요. 무릎 내리고 동그랗게 말아서 아기 자세. 자, 손목이 힘들었으니까 우리 손목 돌려볼까요? 바깥쪽으로도 돌려주시고 안쪽으로도 돌려주실게요. 잘 쫓아오고 계세요? 좋아요. 천천히 일어나시고, 자, 이번에는 우리 팔꿈치를 구부려서 어깨 밑에 팔꿈치 위치해 볼게요. 자, 이때도 요렇게 팔꿈치가 어깨하고 멀어지지 않게 어깨 밑에 팔꿈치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좋아요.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팔을 요렇게 포개서 그 위치에서 손만 요렇게 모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오른발을 뻗어내고 왼발을 뻗어냅니다. 자, 힘드시면 엉덩이를 높이 올려주실 거고 괜찮으면 엉덩이 다운, 엉덩이 아래쪽으로 꽉 조여내고 등은 밀어내고 정수리는 어디로요? 앞으로, 뒤꿈치는 뒤로. 복부에 힘을 쓰시고 십 초만 기다려볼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좋아요. 다시 무릎 구부리고 아기 자세.
أنا بنت عربية وبحبك وبحبك من زمان، بحب الحرية وقلبي كله مليان حنان، رجولة وبحفظ سرك نور بيتك بإيمان.
어, 시청률 대박이네요. 아, 그래요? 몇 명 들어오셨는지 안 보여서. 아, 아, 그래요?
أنا بنت عربية وبحبك وبحبك من زمان.
어, 감사합니다. 같이 운동해요. <laughs> 자, 천천히 일어나실게요.
يا عيني آه يا ليل يا عيني يا ليل، يا ليل يا عيني يا ليل، يا ليل يا عيني يا ليل، يا عيني يا ليل يا ليل، آه يا ليل يا عيني يا ليل.
벌써 일어나셨어요? 어, 너무 힘들어 보이시는데. 자, 우리 그러면 한번 굴러볼게요. 음. 자, 편안하게 두 손으로 허벅지 바깥쪽이나 무릎 앞쪽을 잡으실 거고 편안한 쪽 잡으시면 돼요. 자, 마시면서 척추 한번 늘려냈다가 내쉴 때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 바라볼게요. 자, 턱을 당기는 이유는 우리가 내려갔을 때 뒤통수가 콩 찍지 않게 계속 당기고 계실 거고 척추를 마사지 하듯이 편안하게 갔다가 일어나 볼게요. 자, 갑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معايا حبيبي معايا كل شي كان دنيا حلوة معايا لا مشكل ولا أوهام، ما بطلب شي كل شي بعطيه.
여섯,
يا حبيبي معايا ما يهمك كل شي كان.
일곱, 여덟, 아홉,
هسا vamos chiquillo.
열, 열 개 더 하실 거예요. 하나, 이제 다리를 펴서 숙여볼까요? 둘, 뒤로 구를 때도 다리 폈다가 셋, 좋아요. 넷,
أنا بنت عربية وبحبك وبحبك من زمان، بحب الحرية وقلبي كله مليان حنان، رجولة وبحفظ سرك نور بيتك بإيمان.
다섯, 여섯, 일곱,
أنا بنت عربية وبحبك وبحبك من زمان.
여덟,
يا عيني يا ليل يا ليل، آه يا ليل يا عيني يا ليل، يا ليل يا عيني يا ليل، يا ليل يا عيني يا ليل.
아홉, 열, 그대로 계실게요. 좋아요. 그 상태에서 우리 발끝만 당겨볼까요? 발끝만. 자, 가능하면 허리도 쭉 펴봅시다. 앞꿈치는 얼굴 쪽으로 당기고 더 잘 되면 뒤꿈치도 바닥에서 한번 떼볼게요. 좋아요. 자, 이제 우리 무릎을 세우고 일어나 볼까요? 네, belly 맞습니다. 자, 우리 라이브 수업하는 동안 bellyfit 수업이 진행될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 동안 belly를 추지 않고 어, 네, 매트 근력 운동하고 같이 가실 거예요. 네, 가보겠습니다. 자, 무릎 꿇고 일어나시고 골반 넓이로 벌려줄게요. 엉덩이 아래쪽을 꽉 한번 조여주시고 왼발을 한번 펴볼게요. 왼발이 내 무릎하고 수평 혹은 발끝을 조금 더 앞쪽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옆으로 나란히 척추를 길게 한번 뽑아보실 거예요. 그렇죠. 자, 그대로 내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손끝만 바닥에 닿으실 거예요. 닿고 내 왼손은 귀 옆으로 가져와 볼게요. 그렇죠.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일어나요. 후. 음. 둘, 마시고 up. 셋. 오른쪽 엉덩이에 힘이 빠지시면 안 돼요. 계속 꾹 조여놓고. 넷, up. 다섯, up. 후. 여섯, up. 후. 일곱, up. 후. 여덟, up. 후. 발 따라오지 않게. 아홉, up. 후. 열, up. 후. 좋아요. 그대로 다시 내려가셔서 이제는 손을 한 뼘 정도 멀리 짚어서 손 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해 볼게요. 자, 왼손은 머리 뒤로 가져가고 내 오른쪽 옆구리를 들어 올리신 상태에서 가슴이 정면을 바라볼 거예요. 고개 앞쪽 바라보시고, 자, 그 상태에서 오른발, 왼발 들어봅니다. Up. 둘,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좋아요. 발끝 내려놓고 다시 복부 힘으로 쓱 일어날게요. 잘하셨습니다. 자, 반대쪽도 가볼게요. 오른발 옆으로 펼쳐놓으시고, 그렇죠.
왼쪽 엉덩이를 꽉 한번 조여내세요. 양팔 옆으로 나란히. 자, 숨을 마시면서 손끝만 바닥에 대시고 오른팔은 귀 옆으로 가져오셔서 내 오른쪽 옆구리를 쭉 늘려주세요. 그렇죠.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up, 후. 좋아요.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좋아요. 천천히 내려가서 한 뼘 멀리 팔 쪽으로 무게를 가져가시고 오른팔은 머리 뒤로 가져가 볼게요. 좋아요. 왼쪽 옆구리 조여내시고 오른발 들어 올립니다. 고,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미소 잃지 마시고, 아홉, 열. 좋아요. 발끝 내려놓고 숨 마시면서 복부 힘으로 쓱 일어날게요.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오른쪽으로 몸 돌려볼까요? 왼쪽 발 뒤쪽으로 보낼게요. 네. 오른발을 발끝 당겨오고 그대로 숙여봅니다. 자, 오른 발바닥 내려놓으면서 내 왼쪽 허벅지 앞부분을 늘려볼게요. 좋아요. 자, 팔 짚고 오른발 가져오고 왼발 앞으로. 자, 왼발을 쭉 펴서 발끝을 당겨 오시고 그대로 상체 내려가 볼게요. 가능하면 척추를 펴고 꼬리뼈를 밀어내실 거고 힘들면 상체만 이렇게 살포시 내려가셔도 돼요. 좋아요. 왼발바닥 내려놓으면서 앞쪽으로 건너갑니다.
لا والله
네, 그럼 벨리댄스 수업이랑 필라테스 수업이랑 같이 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필라테스, 네, 필라테스 동작도 들어가고 피트니스적인 동작들이 들어가서 앞쪽에 매트 근력 운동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매트 준비해 주시고 같이 수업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 매트 없으시면 좀 두툼한 매트, 어, 이불 같은 거 깔고 하셔도 돼요. 어, 좋아요. 그대로 돌아오실게요. 선생님들 기다리셨어요. <laughs> 자, 이제는
جيجي
팔꿈치를 구부려서 뒤쪽으로 놓으실 거예요. 이렇게. 무릎은 세우고, 자, 어깨가 짓누르지 않게 살짝 밀어내시고 한 다리 한 다리 들어서 구십 도로 들어 올려볼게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오른발만 쭉 뻗어볼까요? 네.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쪽으로 내려봅니다. 후. 좋아요. 열 개. 둘, 후. 셋, 후. 넷. 앞쪽 멀리 바라보세요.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힘드시면 매트에 누우셔도 돼요. 아홉, 후. 열. 정지. 오른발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네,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위쪽 승모근 말고 등 쪽 중부, 하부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셔야 돼요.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딱 당기고 엉덩이를 조여낼게요. 다시 내려갔다가 마시고 내쉴 때 팔 힘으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등 뒤쪽에 자극이 오셔야 돼요. 일어납니다. 후. 오시나요? 네. 셋. 조금 빠르게 할게요. Up. 네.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허리가 아프시면 팔을 조금 더 멀리 짚어도 돼요. 여덟. 후. 등 뒤쪽에 느끼시면서 아홉. 후. 열. 후. 다섯 개만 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잘하셨습니다. 그대로 팔 짚고 엉덩이 들어 올려서 아기 자세 갈게요. 천천히 상체 말아서 일어나시고 두 손 머리 위로. 자, 오른쪽 엉덩이. 그렇죠. 왼쪽 엉덩이. 다시 오른쪽 엉덩이. 왼쪽 엉덩이. 좋아요. 그대로 팔 내리고 이제 일어나실게요. 매트 치우도록 하겠습니다.